서머킹의 귀환, 싸이가 새로운 시즌 2024 흠뻑쇼로 돌아왔습니다. 6월 29일 원주를 시작으로 광주, 수원을 비롯한 총 9개의 도시에서 흠뻑쇼를 개최하는데요. 국내 최고 인기 공연 중 하나인 만큼 벌써부터 기대가 엄청납니다.
지금부터 뛸 준비! 1, 2, 1, 2, 3, let's go!
2011년 싸이의 썸머스탠드 흠뻑쇼로 시작. 벌써 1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는 싸이의 흠뻑쇼는 물대포를 동반한 명불허전 퍼포먼스에 특별한 스케일의 무대 구성까지 더해져 매년 관객들로 붐비고 있는데요. 지난 공연에는 인기 그룹 BTS의 슈가를 게스트로 초청, 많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에는 또 어떤 관람 포인트가 숨어 있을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는 여름 연례 행사로 자리한 싸이의 흠뻑쇼. 이번 무더위는 시원한 싸이의 흠뻑쇼 공연으로 날려버리는 거 어떨까요?